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젊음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연인들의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사랑한다는 말은 안 해도 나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불타는 그 입술 처음으로 느꼈네. 사랑의 발자국 끝없이 남기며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젊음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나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불타는 그 입술 처음으로 느꼈네. 사랑의 발자국 끝없이 남기며 연인들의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사랑한 나는 말을 안 해도 말을 안 해도 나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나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에, 당신의 노래방 오늘은 시원한 야외로 나왔습니다. 올림픽 공원 내에 있는 팔팔 호수에서 노래방을 멋지게 좀 차렸는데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예, 이렇게 야외에서 해변으로 가는 노래를 부르니까요. 저 뒤에 있는 호숫가에 한번 모두 나가셔가지고 수영을 한번 샥 하고 들어오시면 더욱 시원하실 텐데 그게 조금 좀 아쉽긴 합니다. 오래간만에 야외에서 노래를 부르니까 기분도 좀 이게 좀 젊어지는 것 같고요. 그런 느낌이 좀 드시죠?
에, 해변으로 가요 상당히 오래된 노래입니다. 저 이경철 씨 어디 계세요? 네. 이 노래의 노래 그 장점이라면 어디에 있을까요?
가장 여름을 알려주는 빠른 곡이죠, 이것이.
네.
그리고 또 바닷가를 가게 해주는 곡입니다, 이게.
뭐 비록 바닷가만이 아니라 산에서도 부를 수 있고요. 아니면 뭐 여러분들 모여가지고 이렇게 부르셔도 괜찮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노래 몇 년도에 만들어졌는지 알아요? 예? 칠십일 년도에 만들어졌거든요. 그 이십일 년 정도나 된데도 아직까지도 이렇게 많이 불려지고 있는 거 보면 굉장히 노래에 대한 그 생명이 긴 듯 싶습니다. 예, 바다는 추억을 만들고요. 또 여름은 그 추억으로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마 해변으로 가요 노래를 들으시면은 추억에 얽힌 많은 생각들이 솟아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전반부만 후렴 전까지 에, 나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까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탁합니다. 해변으로 가요 젊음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속삭여줘요 연인들의 해변으로 가요 사랑한다는 말은 안 해도 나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네, 좋습니다. 이 노래는 전반적으로요. 예, 노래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악보 가지고 계시죠? 한 박자를 꼭 쉬고 들어갑니다. 거의 다 하나 둘 셋 넷 별이 쏟아지는 하고 또 한 박자 쉬고 해변으로 가요 하고 거의가 아마 전반부에는 한 박자를 쉽니다. 그 박자에는 호흡을 좀 적당히 쉬시고 예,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이런 쪽이 조금 호흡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그때 미리 준비를 하셨다가 예, 한 박자를 충분히 쉬고 들어가시는 것이 노래에 가장 좋게 부를 수 있는 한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우리 앞에 부분만 해볼까요? 반주 없이요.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가요만 해보겠습니다. 네 소절이요. 하나 둘 셋 넷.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네, 좋습니다. 그만하세요. <laughs> 노래를 하다 보면요, 자꾸 이 노래를 이어서 자꾸 부르고 싶은 그 충동이 일어나 일어나나 봅니다. 자, 그러면은 후렴 부분, 후렴 부분에는 에, 그 반박 한 박자 쉬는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기분이 이렇게 좀 흥분이 되는 상태로 노래를 부르시면 더 멋지지 않나 하는 생각이 됩니다. 자, 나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서부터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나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불타는 그 입술 처음으로 느꼈네. 사랑의 발자국 끝없이 남기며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젊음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네, 아주 좋습니다. 후렴 부분에요. 네, 어디더라 잊어버렸네. 네, 사, 사랑의 발자국 이러는데 사랑의 발자국 그런 멜로디가 나오, 나오죠. 그거는 노래에 보면은 사랑의 발자국 멜로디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하시는 거 보면은 사랑의 발자국 이렇게 음을 높은 데서부터 내려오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틀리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악보상에 그렇게 되어 있으면은 그것이 가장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충분히 익혀 놓으신 다음에 예, 여러분들 이렇게 어느 자리 있을 때 너는 누구 파트, 나는 누구 파트 이렇게 파트별로 이렇게 나눠서 노래 부르시는 것도 괜찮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여름이 가기 전에 멋지게 한번 예, 불러보고 싶은 노래가 이 해변으로 가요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시원한 해변을 떠올리시면서 노래 부르시면요, 우리 가슴속에 푸른 물이 꽉 차오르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자, 젊음과 낭만과 정열과 또 꿈이 있는 여름입니다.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신나게 해변으로 가요 처음부터 끝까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젊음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연인들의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사랑한다는 말은 안 해도 말은 안 해도 나는 나는 행복에 묻힐 불타는 그 입술 처음으로 느꼈네. 사랑의 발자국 끝없이 남기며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젊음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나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불타는 그 입술 처음으로 느꼈네. 사랑의 발자국 끝없이 남기며 연인들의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사랑한다는 말은 안 해도 말은 안 해도 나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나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